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이 굿에 대해서 그래 나름대로 좀 일가견이 있으시잖아요.
<laughs> 그런 얘기하지 마.
<laughs> 아니 이제 굿에 이제 또 많이 또 진행을 해보셨고 그리고 전국에서 많은 선생님들께서 또 굿을 또 진행을 하고 계신데 아 이제 이런 굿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
네. 네. 네.
그리고 이런 굿은 그래도 꼭 필요하다.
네. 많지. 첫 번째, 이 제일 제일 많이 이제 종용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하고 계신 굿 중에 내가 이해 안 가는 굿이지 뭐 이게 무조건 잘못됐다, 그들만의 이제 법들이 있으니까 인연이 합의되게 해달라고.
음, 인연 합의요.
뭐 예를 들어 헤어진 인연 돌아오게 해주세요 굿하고, 나랑 이 사람이랑 결혼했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을 지금 만나고 있지는 않으나 이 사람을 이렇게 만나게 해주세요 하는 굿을 해달라고 하는 경우라든지 뭐 이런 경우들이 있죠.
네. 어, 그러면 이제 보통의 어떤 이 합의부 같은 부적 같은 건 있잖아요.
네. 근데 나는 얘기를 하거든요. 손님들한테 누누이 얘기를 해. 이게 나는 100% 된다라는 보장을 못한다.
네.
서로 간에 이 인연이 닿아서 만났고 인연이 다 해서 헤어졌는데 이 인연을 다시 갖다 붙인다고 한들 이 인연이 얼마나 더 찔깃찔깃하게 오래 가겠느냐.
음,
그래도 얼마 안 갈 인연이라도 본인이 잡아보고 싶으면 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음, 음.
그거를 하고 나서 안 될 가능성이 더 많아요.
아, 그래요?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살을 날리는 굿이 있어요.
산 날리는 곳이요.
네.
약간 좀 영화,
뭐 영화의 곡성 막 이런 데서 보셨죠?
네, 맞아요.
사람이 안 좋게 만들기 위해서 하는 굿.
음,
뭐 사람이 잘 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굿. 우리 집에서 뭐 얘기하셨던 분들의 예를 들면, 나랑 동종업계의 일을 하는데 저 사람이 잘못되게 해주세요.
네. 음,
내가 더 잘되게 해주세요. 저 사람은 잘못되고. 근데 그거는 부메랑처럼 다시금 돌아오게끔 돼 있거든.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이 굿이라는 것 자체는 복을 떠다주고 운을 돋아주고 또 더 나가서 안 좋은 것들은 물려주고 잘한 일은 칭찬받게 해주는 게 굿인데, 남 잘못되게 해주세요 굿한다고 해서 그게 막 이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아.
음, 음,
그리고 막말로 얘기해서 무당들 역시도 그거에 대한 여파는 다 받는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안 받더라도 내 새끼가, 내가 안 받더라도 내 가족이 그 영향을 받는데 그 무서운 것을 굳이 해야 될까?
네. 음,
근데 내가 그래도 이런 굿들은 꼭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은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첫 번째, 결혼을 하기 위해서 날짜를 잡아놓고 식장을 맞춰놓고 이제 결혼식 날 전에 이제 원래는 이제 여자 쪽에서 남자 쪽 조상들한테 감사하다고 인사드리는 예탄맞이가 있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음식 주당도 물려내고 또 혼인 주당도 물려내고 이렇게 주당쌀을 걷어내기 위해서 하는 굿이 있어요.
음,
그런 이제 예탄맞이, 이거는 옛날에 많이 행해졌던 굿인데 요즘 많이 없어진 굿 중에 하나예요.
음,
그 다음에 또 진오기굿.
네,
이제 망제가 돌아가시고 나서 허공중천에 매여서 천년가도 날망제 만년가도 날망제, 이제 가시손을 남기고 힘든 일들을 많이 겪으시고 가셨는데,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10대왕의 재판을 받을 적에 제일 전에 진강대왕부터 시작을 해서 제지보도 전륭대왕까지 이 10대왕의 재판을 받을 적에 잘 받고 넘어갈 수 있게 해주십사 절에서 49제를 지내잖아요.
네, 음,
그러고 나면 이제 진오기를 해서 이제 천도를 올려드리는 그런 굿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고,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젊어 청춘에 이제 혼인을 하지 못하고 돌아가신 이제 총각 귀신, 처녀 귀신이 있는 집들, 이런 집들에서 하셔야 되는 굿 중에 하나가 이 영혼 결혼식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네, 네. 영혼 결혼식이요.
네, 이제 죽은 혼령들끼리 이제 결혼을 시키는 거예요.
음,
이 결혼을 시키고 나서 노총각들이, 노처녀들이 결혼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 외에도 뭐 조상굿도 있고 제수굿도 있고 정말 많은 굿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봤을 땐 이런 굿들은 조금 하고 넘어가시고 이런 굿들은 조금 생각해 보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음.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남겨드립니다. 아시겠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